안녕하세요, 비바부의 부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1년 보드게임계의 오스카상인 KDJ를 수상하여 핫해지고 있는 선사시대 협력게임 팔레오, 정확한 발음으로는 Paleo 룰 설명 영상입니다.
Paleo.
이 게임은 모두가 승리 또는 패배할 때까지 밤과 낮을 반복하게 되는데, 먼저 살아남기 위해 낮 동안에 음식을 모으고 도구를 만들고 숲, 강, 산을 탐험하면서 후손들에게 남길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 이는 각자에게 나눠주는 카드들을 통해 경험할 수 있으며 한 장 한 장 공개될 때마다 스릴감 넘치는 재미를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이 게임은 A부터 J까지 10개의 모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각의 게임의 레벨별로 어떤 모듈을 사용하는지는 rulebook과 함께 들어있는 supplement에 적혀 있습니다. A와 B 모듈은 쉬운 난이도, C부터 G까지는 중간 난이도, H와 I는 어려운 난이도, J는 극악의 난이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셔서 도전하시면 되지만 이 영상은 rulebook과 마찬가지로 레벨 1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ulebook에 공개된 카드 외에는 전혀 공개하지 않으니 스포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룰 설명을 시작합니다. 보드판 3개를 테이블 중앙에 펼쳐놓습니다. 작업대를 베이스 캠프 보드판 위쪽에 배치하고 이렇게 생긴 도구 토큰 중에 횃불과 돌도끼, 창을 각각 5개씩 찾아 해당되는 위치에 모아놓습니다. 가죽 토큰을 모아 그 옆에 쌓아놓고 나머지 도구 토큰은 옆에 모아둡니다. 음식, 나무, 돌, 부상 토큰을 모아 공급처를 만들어 놓은 뒤 음식 5개를 가져다 베이스 캠프 위에 올려놓습니다. 해골과 벽화 토큰들도 모아 밤보드판 옆에 둡니다. 무덤을 적당한 위치에 배치합니다. 서로 상의하여 게임 레벨을 정하고 supplement 2 페이지를 펼쳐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확인합니다. 이번 영상은 레벨 1을 기준으로 설명드릴 텐데 레벨 1은 A와 B 모듈을 사용합니다. A 모듈에서는 비밀카드 1번과 2번을 사용하라 되어 있으니 앞면을 보지 않도록 주의하며 비밀카드 묶음에서 1번과 2번 카드를 꺼내 보드판 이곳에 뒷면으로 올려놓습니다. B 모듈에서는 텐트 아이디어 카드를 사용하라 되어 있으니 B 모듈 카드 중에 조심스럽게 이렇게 생긴 텐트 카드를 찾아 작업장에 꽂아넣고 도구 토큰 중에 텐트들을 골라내어 그 앞에 배치합니다. 저희 영상은 위에서 찍기 때문에 작업장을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A, B 각각의 모듈 카드들로부터 뒷면에 달이 그려진 카드를 각각 한 장씩 찾아 반보드판 아래쪽에 앞면으로 배치합니다. 1부터 4까지 숫자가 적혀있는 카드 더미로부터 2번과 3번, 4번 카드들을 잘 분리하고 얘가 4번이고요. 얘가 3번이고요. 얘가 2번인데 각각을 잘 섞어서 베이스 캠프 보드판 위에 각 위치에 이와 같이 올려놓습니다. 1번 카드들과 남아있는 A, B 모듈 카드들을 같이 섞어야 되는데 이때 A 모듈 중에 이렇게 생긴 꿈카드와 동일한 뒷면을 갖는 카드가 한 장 들어있는데 FAQ에 따르면 베이스 캠프의 꿈 카드 더미에 섞으면 안 되고요. 반드시 1번 이 카드들과 함께 섞으셔야 됩니다.
AB 모듈 카드를 같이 섞고 뒷면인 상태로 각 플레이어들에게 되도록 동일한 숫자로 나눠줍니다. 3명 기준으로 1명이 카드를 한 장 더 가져가야 되는데 누가 가져가야 할지는 게임에 영향을 끼치지 않으니 아무나 한 장 더 받아가면 되겠습니다. 베이스 캠프에 연두색 부족민 카드들을 2장씩 플레이어들에게 나눠주고 각자 살펴본 뒤 왼쪽 아래 도구 토큰과 함께 1 곱하기 표시가 있다면 해당 도구 타일을 가져와 자신의 앞에 놓습니다. 이런 아이콘은 해당 부족민 카드를 획득했을 때 즉시 일회성으로 표시된 도구 토큰을 획득한다는 의미이며 세팅 때가 아닌 부족민 카드를 추가로 획득하게 될 때도 동일하게 적용합니다. 또한 이렇게 일회성으로 받아온 토큰들은 해당 부족민 카드가 제거되어도 계속 가지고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면 게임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 게임은 협력 게임입니다. 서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힘을 모아야 하며 모두 같이 승리하거나 모두 같이 패배합니다. 승리하기 위해서는 후손들에게 남길 벽화를 완성하면 되는데 이렇게 생긴 5조각의 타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모아 이곳 동굴 안에다 그려놓게 되는데 5번 이 조각을 모으면 즉시 승리합니다. 반대로 여러 가지 이유로 이와 같은 해고를 받게 되는데 5번째 해고를 이와 같이 받으면 즉시 모두 같이 패배하게 됩니다. 또한 완벽한 협력 게임이기 때문에 모든 플레이어가 음식, 나무, 돌 같은 자원을 공용 자원 보관소에 이와 같이 보관하여 함께 사용하고 각자의 덱을 가지고 있으나 사용한 카드와 버린 카드도 이 야생 보드판에 같이 모아놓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다 공용인데 이런 도구 타일들만 각자의 소유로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나중에 게임을 하시면서 카드를 한 장 한 장 살펴보면
그럴듯한 개연성에 놀라게 됩니다.
액션을 통해 자원을 얻는 대부분의 카드들엔 이런 아이콘들이 그려져 있는데 적혀져 있는 숫자만큼의 카드들을 자신의 덱에서 버린 카드 더미로 버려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시간이라고 이해했습니다. 덱에 있는 카드 각각이 뭔가를 할 수 있는 기회들인데 시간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어떤 카드의 액션을 하려면 그만큼 다른 기회를 이와 같이 포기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요. 그럴듯합니다. 또한 이런 아이콘도 있는데 이런 제거 아이콘은 그 카드를 무덤이라 불리우는 이 공간으로 제거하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무덤에 한번 들어가 버린 카드는 게임에 다시는 나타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이런 사냥감을 사냥하게 되면 고기와 가죽을 얻을 수 있지만 그 사냥감은 이런 아이콘을 통해서 게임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역시 그럴듯합니다. 게임을 하면서 계속 무릎을 탁탁 치게 만드는 개연성이 이 게임의 KDJ 수상을 돕지 않았나 싶습니다. 액션을 수행하여 자원 또는 벽화 토큰을 얻기 위해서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 게임엔 세 가지 능력이 있는데요. 음식을 얻기 위한 사냥에는 사냥 능력이 필요합니다. 위험을 피하고 더 좋은 보상을 받거나 가끔 사냥을 성공하기 위해서라도 눈치가 필요하고요. 자원을 더 많이 채집하거나 유용한 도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솜씨가 필요합니다. 각각 영어로는 strength, Awareness, Skill이라고 되어 있지만 저는 나름대로 한글로 번역을 하면서 사냥 능력, 눈치 능력, 솜씨 능력으로 최대한 우리나라 한글을 그대로 써보려고 노력을 해보았습니다. 우선 방금 아까 보셨던 사슴 카드, 이 사슴 카드를 살펴보시면 사슴을 사냥하기 위해 사냥 능력 2개와 눈치 능력 하나가 필요하고 이만큼의 시간을 들여야 함을 나타냅니다. 사슴 사냥을 통해서 음식 2개와 가죽 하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카드 왼쪽엔 요구사항이, 오른쪽엔 그로 인한 보상이 적혀 있습니다. 나무 카드를 살펴보시면 아무런 솜씨가 없다면 나무를 하나밖에 얻을 수 없지만 솜씨 2개를 가지고 있다면 같은 시간을 들여도 나무를 3개나 얻을 수 있습니다. 돌 굴러가유 카드를 역시 살펴보시면 눈치가 있다면 돌을 피하고 시간을 들여 돌 2개를 얻을 수 있지만 눈치가 없다면 부상을 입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능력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족민 카드와 도구 토큰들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낮과 밤을 번갈아 가면서 승리 또는 패배 조건이 발동될 때까지 계속 진행합니다. 매 라운드는 항상 낮부터 시작하며 낮은 여러 번의 턴으로 구성되는데 모든 플레이어가 동시에 카드 선택, 카드 해결 순으로 턴을 진행하게 됩니다. 먼저 카드 선택. 각자는 자신의 덱에서 3장의 카드를 뒷면인 채로 가져다가 덱 옆에 이와 같이 놓습니다. 이 뒷면만 보고 3장 중에 1장을 선택을 하고 2장은 원하는 순서대로 자신의 덱에 돌려놓아야 합니다. 덱에 들어있는 카드는 크게 7종류가 있습니다. 숲, 강, 산, 모닥불, 재해, 꿈, 기타 카드가 그것인데요. 베이스 캠프 보드판에 숲, 강, 산에서 덱에 얻을 수 있는 자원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숲에선 나무나 음식을, 강에선 음식이나 가죽을, 산에선 돌 또는 가죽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모닥불 카드는 베이스 캠프에 있는 작업장, 부족민, 꿈, 아이디어 카드와 관련된 액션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재해 카드는 대부분 좋지 않은 일들이 일어날 텐데요. 너무 기피하지는 마셔야 합니다. 승리하기 위해서 가끔 재해 카드를 선택하여 해결해야 하기도 하니까요. 꿈 카드는 재해 카드와는 완전히 반대로 대부분 좋은 일들을 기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기타 카드들은 뭐가 튀어나올지 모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런 카드들은 강과 매머드 또는 산과 텐트가 같이 표시되어 있어 오줄과 관련된 카드라는 힌트를 더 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이와 같이 받아왔다 그러면 한 장을 선택을 하고 두 장은 덱에 원하는 순서대로 이와 같이 돌려놓습니다. 이때 플레이어들끼리 어떤 카드를 선택할지 서로 상의할 수 있습니다만 마지막 선택은 본인이 하도록 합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이와 같이 선택을 했다 합시다. 다음 단계는 카드 해결입니다. 동시에 선택한 카드를 공개하고 각자의 카드를 살펴본 뒤에 어떤 순서로 각각의 카드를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모두를 위해서 좋을지 상의하여 결정하고 순서대로 카드를 해결합니다. 카드를 해결하는 방법은 뒤에 자세히 설명하기로 하고 여기서는 어떤 순서로든 카드를 다 해결했다고 보겠습니다.
다시 또 다른 턴이 시작이 되고 카드 선택 단계, 카드 해결 단계 순으로 계속 이어같이 이어나가시면 되며 이거를 덱이 모두 떨어질 때까지 계속합니다. 그렇게 하다가 자신의 덱이 다 떨어지게 되면 잠자리에 들었다 표현하며 더 이상 낮 단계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때부터는 아직 덱이 떨어지지 않은 다른 플레이어들을 도와줄 수는 없지만 서로 상의를 할 수는 있습니다. 누군가 잠자리에 이와 같이 들었다 하더라도 자신의 덱에 아직 카드가 남아있다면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턴을 계속 이와 같이 이어갈 수 있으며 이런 식으로 모든 플레이어의 덱이 다 떨어지게 되면 낮이 끝나고 밤으로 넘어갑니다. 이때 특이한 룰이 하나 있는데 각자는 카드 해결 단계 직전에, 즉 우선은 카드 덱에서 3장을 받으면 이 중에 한 장을 선택하고 돌려야 되는 거잖아요. 이제 보시면 3장 중에 지금 제 카드 빨간색은 안 좋은 것들이 있으니 이 두 개를 만약에 돌려놓는다고 하고 카드 해결 단계 바로 직전이 되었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카드가 얼마 남아있지 않은 상태에서 제 카드가 엄청나게 많이 있으니 이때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하고 이런 모든 덱과 지금 방금 선택했던 카드까지 모두 다 아무 효과 없이 그냥 바로 버린 카드 더미에 버리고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방금 보신 것처럼 남은 덱에 위험한 카드들이 훨씬 더 많이 들었다고 판단될 때 좋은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잠자리에 들면 밤이 시작됩니다. 먼저 각자가 가지고 있는 부족민 카드 수만큼 공영자원 보관소에서 음식을 지불합니다. 만약에 음식이 모자라 먹이지 못한 부족민이 있다면 못 먹인 부족민 한 명당 해골 하나를 동굴 보드판 위에 올려놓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상황에서 밤이 되었다고 하면 부족민은 6명인데 음식이 4개밖에 없으니 음식 4개를 공급처에 모두 다 지불을 하고요. 못 먹인 2명에 해당되는 해골을 2개 받습니다. 음식을 못 먹였을 뿐이지 부상을 당하지 않으니 부상 토큰을 올려놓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번 게임의 미션을 해결합니다. 모든 모듈에는 미션 카드가 한 장씩 들어있게 되는데요. 밤이 되면 반드시 각각의 미션을 한 번씩 완료를 해야 해골을 받지 않습니다. A 모듈 미션은 음식 3개와 가죽 하나를 지불하는 겁니다. 가죽은 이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음식이 현재 하나도 없기 때문에 미션을 완수할 수는 없고 해골을 하나 또 받습니다. 가죽 토큰은 그대로 간직합니다. B 모듈 미션은 텐트를 하나 지불하는 건데 텐트를 2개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의를 통해 누군가 텐트를 지불을 하고 추가 해골 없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미션 체크까지 다 했는데 해골이 5개 미만인 경우에는 아직 패배하지 않았으니 다음 날의 낮으로 넘어갑니다. 야생보드 판에 앞면과 뒷면인 카드를 모두 모아 뒷면으로 또 잘 섞고, 이때 주의할 것은 무덤에 있는 카드들은 쪽에 넣지 않고 영영 이 게임이 끝날 때까지 무덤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낮이 시작되고 카드 선택, 카드 해결 순으로 각자의 턴을 이어가면서 승리 또는 패배할 때까지 낮과 밤을 계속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벽화 토큰 5개를 모두 모으면 즉시 승리, 해골이 5개가 되면 즉시 패배, 드문 경우이긴 하지만 해골이 5개가 되면서 동시에 벽화 토큰을 5개 모두 모으면 패배와 승리가 동시에 되는 거지만 승리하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연두색 바탕의 부족민 카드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아래엔 이 부족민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사냥 능력입니다. 일회성 도구 토큰은 세팅 때 설명드렸고요. 오른쪽에는 이 부족민의 생명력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재해를 겪으며 자신의 부족민이 하나 또는 그 이상의 부상을 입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럴 땐 먼저 부족민 카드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그 부족민의 모든 부상을 몰빵하여 입힙니다. 여기서 부상을 입힌다는 것은 공급처에서 부상 토큰을 가져다가 그 부족민 카드의 하트 칸에 올려놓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요. 부족민 하나를 골라 그 카드에 몰빵해야지 여러 부족민 카드에 이와 같이 나눠서 올릴 수 없음에 주의합니다. 항상 두 개를 한꺼번에 받아야 된다 그러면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두 개를 한꺼번에 이와 같이 몰빵해서 줘야 된다. 이것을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에러풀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제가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경우에 두 개의 부상을 이와 같이 입혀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 가정해 보겠습니다. 생명력이 두 개인 왼쪽 부족민을 선택했다면 그 위에 두 개를 다 올려야 하는데 이미 부상을 하나 입은 상태라서 부상을 하나만 입어도 이와 같이 해골칸에 부상 토큰을 올려야 하고 이로부터 해당 부족민은 사망하게 됩니다. 부족민이 이와 같이 사망을 하면 그 위에 있던 부상 토큰을 공처로 돌리고 해당 카드를 무덤으로 옮긴 뒤에 해골 하나를 받아 동굴 보드판 위에 이와 같이 올려놓아야 합니다. 하나의 부상 토큰이 아직 남아있지만 남은 부상 토큰은 무시되고 공급처로 이와 같이 돌아갑니다. 즉 하나의 부족민의 몰빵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두 개가 있을 때 사망하게 되면 하나는 어차피 다 몰빵이 돼서 끝났으므로 모두 다 공급처로 돌아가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잔룰이긴 합니다만 어떤 플레이어의 부족민이 이와 같이 모두 죽었다 하면 그 즉시 부족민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뽑아 획득합니다. 부족민 카드를 획득할 땐 항상 일회성 도구 아이콘이 있는지부터 확인하도록 합니다. 부상을 부족민 카드 하나에 몰아서 입히고 해골 칸을 채워야 한다면 해당 부족민이 사망하며 사망한 부족민을 무덤으로 옮기고 해골 하나 받아야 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하늘색 배경의 액션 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액션 카드 왼쪽 아래에 서로 다른 보상을 얻기 위한 요구 조건이 적혀 있는데 이 카드 같은 경우 솜씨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서 덱에서 카드 두 장을 버리면 나무 세 개를 얻을 수 있고 그냥 덱에서 카드 두 장을 버리게 되면 나무 하나를 얻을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카드를 버릴 때는 반드시 적혀 있는 숫자만큼의 카드를 실제로 덱에서 버릴 수 있어야 하며 한 장이라도 모자라게 되면 해당 옵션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카드를 버릴 때 이와 같이 제 카드가 아닌 것을 버리면 전혀 상관이 없게 되는데 카드를 버릴 때 이와 같이 빨간색 제 카드가 버려지게 되는 경우 제 카드 한 장당 한 개의 부상을 부족민에게 입혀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상황에서 솜씨가 하나밖에 없어서 두 번째 옵션을 선택할 수밖에 없고 카드 두 장을 버리고 나무를 하나 받아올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때 버려지는 카드 두 장 중 한 장이 제 카드라면 부상 토큰을 하나 가져다가 내 부족민 카드 하나 중에 올려놓으면 되는데요. 만약 버려지는 카드 두 장 다 이와 같이 제 카드라고 하면 몇 가지 옵션이 있다고 게임의 디자이너인 피터가 확인해 주었습니다. 제 카드 각각을 부상 하나씩이라 생각하고 하나씩 하나씩 나누어 입혀도 되고, 전략적으로 부상 두 개를 한 덩어리로 간주하여 몰아서 한 부족민에 입혀도 됩니다. 관련 링크는 제가 밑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상황이 있고 두 개를 버렸다고 생각해 보시죠. 그러면 두 개를 각각 나누어도 되고, 나눈다면 이런 얘기인데 얘는 사망하고 얘는 거의 죽기 일보 직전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를 몰아서 줄 수도 있다는 건데, 그러면 여기에 몰아서 주게 되면 하나는 무시해도 되고 하나만 희생을 하고 하나는 아직 남아있는 상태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두 개를 각각 따로 보거나 아니면 하나로 몰아서 쓰거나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액션 카드 제일 아래쪽에는 푸른색 계열의 회색 돌판으로 다른 플레이어를 도와주는 도움 옵션이 있게 됩니다. 도움 옵션을 선택하면 나는 아무런 액션을 하지 않는 대신 다른 플레이어와 이번 턴 동안 카드를 대신 버려줄 수 없는 것만 제외하고는 완전히 하나가 되었다고 간주를 합니다. 내 부족민의 모든 능력을 다른 플레이어에게 이번 턴 동안 더해줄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내 도구 토큰들을 도움받는 플레이어 대신 지불할 수도 있고, 도움을 받는 플레이어 대신 내 부족민의 부상까지도 이와 같이 입힐 수도 있습니다. 도움을 주었으니 공평하게 보상도 나눌 수가 있어서 도구 토큰을 대신 받아도 되고, 부족민 카드가 액션의 보상일 때 내가 부족민 카드를 대신 이와 같이 받아와도 됩니다. 또한 이와 같은 부상을 치료하는 이런 아이템을 사용한다고 하고 부상을 이와 같이 나눠서 같이 치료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움을 주는 플레이어의 덱에서 카드를 버려주는 것만은 절대로 할 수가 없다는 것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옵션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해결했든 도움 옵션을 선택하여 다른 플레이어를 도와줬든 간에 카드 해결을 다 마쳤다면 해당 카드를 앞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야생보드판 오른쪽에 버립니다. 또한 옵션 중에 아무것도 할 수 없거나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을 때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앞면으로 야생보드판 오른쪽에 버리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앞면으로 버려진 카드들은 누구든지 어느 때든 원하는 대로 다시 살펴볼 수 있지만, 뒷면으로 버려진 카드들은 그냥 덮여진 채로 이게 지금 몇 장 정도가 있는지도 모르고 건들 수조차 없음에 역시 주의합니다. 마지막으로 빨간색 바탕의 제 카드입니다. 하늘색 바탕의 액션 카드는 적혀있는 옵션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카드를 해결할 수도 있고, 필요에 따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버린 카드 더미에 이와 같이 버릴 수가 있지만, 제 카드는 회색 돌판에 표시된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면 아래쪽에 빨간색 돌판으로 표시된 부정적인 액션을 무조건 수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돌굴러 가요인 이 카드는 눈치가 둘 있는 상태에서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리게 되면 재해를 기회로 바꾸어 돌자원 2개를 얻을 수가 있지만, 눈치 능력이 모자라거나 덱에서 카드가 한 장도 남아있지 않아서 버릴 수 없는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이 부상 하나를 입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카드에 적혀있는 심볼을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오른쪽 위를 향하는 흰색 화살표는 해당 자원, 카드, 토큰 등을 공급처로 돌리라는 의미입니다. 어떨 땐 지불하는 의미가 있어서 음식 하나를 지불해라, 나무 2개를 지불해라, 토큰 하나를 지불해라, 카드를 뒷면으로 버린 카드에 버려라 등이 되겠고요. 어떨 땐 긍정적인 의미가 되어서 부상 토큰을 공급처로 돌려라 라는 의미이니 힐링의 의미가 되고요. 밤보드판 위에 해골을 공급처로 돌리라는 의미이니 실패할 확률이 조금 더 줄어들게 되겠습니다. 자원이 그려져 있다면 공급처에서 받아오면 되겠고요. 벽화 토큰을 하나 가져다가 밤 보드판 위에 올려라. 마찬가지로 해골을 올려라 가 되겠습니다. 부족민 카드 덱에서 카드 한 장을 가져와 자신의 부족민 카드 옆에 놓으면 되겠습니다. 일회성 도구 토큰이 있다면 공급처에서 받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부족민 카드 중에 하나를 골라 무덤으로 보내고 해골을 하나 받습니다. 부상 토큰을 공급처에서 받아와 자신의 부족민 중 하나에 올려놓아야 하고요. 부상을 입으려 할 때 부상을 입지 않게 막아준다는 의미입니다. 힐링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힐링은 이미 입은 부상 토큰을 공급처로 이와 같이 돌리는 것이고, 부상 방지는 부상을 입으려 할 때 막아준다. 이렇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꿈 카드 덱에서 카드 한 장을 가져다가 자신의 덱 제일 위에 뒷면으로 올리면 되겠고요. 아이디어 아이콘은 아이디어 카드 덱에서 카드 한 장을 가져다가 작업장에 꽂아 넣어야 되는 건데, 저는 어차피 이게 위에서 찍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뭔가 꽂아 넣고 그거에 예를 들면 해당하는 도구 토큰들을 그 위에 올려놓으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디어 카드를 통해 이제부터 새로운 도구를 지금 뭐 공개할 수 없지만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장에는 6개까지의 아이디어까지 꽂아 넣을 수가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6개까지 꽂아 넣을 수가 있는데, 일곱 번째 아이디어 카드를 추가하려면 작업장을 채우고 있는 6개의 아이디어 중 하나를 무덤으로 옮겨 빈칸을 만들고 거기에 꽂아 넣으면 되겠습니다. 플레이어들은 이런 아이콘의 회색 돌판 옵션을 통해 도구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1은 하나만 선택하여 만들 수 있고 2는 원하는 도구를 두 번까지 각각 제작합니다. 게임 시작할 때 기본적으로 횃불, 돌도끼, 창을 만들 수 있습니다. 횃불을 만들려면 나무를 지불하면 되고, 돌도끼는 돌 하나를 지불하면 되며, 창은 나무 하나와 도구 하나를 동시에 지불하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도구 토큰들을 살펴봅시다. 능력 아이콘만 표시되어 있다면 게임 끝날 때까지 해당 능력을 계속 가지고 있다고 간주합니다. 돌도끼는 솜씨 하나를, 창은 사냥 능력 하나를 영구적으로 더해줍니다. 그러나 횃불과 같이 이런 아이콘이 같이 표시되어 있다면 해당 토큰을 공급처에 지불해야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능력을 일시적으로 추가하거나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횃불을 지불하면 눈치를 하나 일시적으로 더할 수 있고, 함정을 지불하면 사냥 능력 2개를 역시 일시적으로 더할 수 있습니다. 밧줄은 사냥 능력, 눈치, 솜씨 중 원하는 능력을 하나 일시적으로 더할 수 있고, 부적은 재해 카드 하나를 아무런 피해도 받지 않고 버린 카드 더미로 앞면으로 버릴 수 있습니다. 옷은 최대 3개까지의 부상 입는 걸 피할 수 있게 해주며, 뿌리는 최대 3개까지의 부상을 치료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아이콘은 해당 숫자에 해당되는 비밀 카드를 밤 보드에서 찾아 공개를 하고 카드에 적혀있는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레벨 1에서는 사용되지 않지만 이런 식으로 주사위가 그려져 있다면 예상할 수 없는 요구 조건이 추가됨을 의미합니다. 룰북의 예를 살펴보시면 기본적으로 두 개의 솜씨가 필요하고요. 주사위를 두 개 굴려서 결과로 나오는 요구 조건이 추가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주사위는 다음과 같은 면을 갖습니다. 사냥 하나가 나올 확률이 3분의 1, 사냥 두 개가 나올 확률이 6분의 1, 눈치 하나가 나올 확률이 6분의 1, 눈치 두 개가 나올 확률이 6분의 1, 솜씨가 나올 확률이 6분의 1입니다. 주사위 관련 잔룰이 하나 있는데 꼭 주사위를 굴리기 전에 그 플레이어를 누가 도울지 미리 결정해 놓은 뒤에 주사위를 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사위를 먼저 굴린 다음에 요구 조건이 확정이 되고 그에 따라 누가 도움 옵션을 선택할지 정할 수는 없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레오 룰 설명 영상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은 필수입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 역시 부탁드립니다. 팔레오 한글판 정발 뉴스가 아직 없어서 최대한 스포 없이 rulebook 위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 정발이 되고 출시 일정이 잡히면 출시 앞서 스포에 해당될 수도 있는 내용들이지만 게임 진행을 위해 필요한 룰과 카드 설명들에 대한 영상을 추가로 올려볼까 합니다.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